요한계시록 22장 17절 말씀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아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거부만 하지 않는다면 모두에게 구원자이시며 위로자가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이 본인도 이 마음만은 주께로 올인하려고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개인이든 가정이든 나라든 전 세계가 어지럽고 혼란스럽고 깨지고 부서지고 마음에 상처 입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그 고통이 더욱더 가중되어 믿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더 말씀 앞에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주님께 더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시편 34편 18절 말씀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들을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51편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다. 이사야 30장 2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시편 147편 3절 말씀입니다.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특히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본보기가 되어 살아야 하기에 그 누구보다도 많은 희생과 많은 섬김으로 인해 고달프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외로운 마음으로 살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으로 여러분의 여리고 힘든 마음을 위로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곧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성경 말씀 요한계시록 21장 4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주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또 생각하시어 올 한 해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하시어 주님께서 주시는 끊임없는 관심과 부르심에 응답하시어 한량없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넉넉함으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의 아픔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신실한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38장 17절 말씀입니다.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베드로 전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이다. 시편 55편 21절 말씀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잠언 18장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시편 37장 24절 말씀입니다. 저는 넘어지나 아주 넘어 엎드려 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모두 말씀의 고백으로 여러분 모두 평안한 마음을 유지해서 믿음을 지키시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119편은 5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곤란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음이니이다. 시편 119편 71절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119편 143절 말씀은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마지막 말씀으로 고백합니다. 시편 59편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리오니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